안녕, 나는 항아리맨이야. 자, 이 망치를 이용해서 이동하는 게임이죠. 일단 저는 이 게임을 다른 분들 하는 거 다 봤기 때문에 아주 손쉽게 클리어 해나가지 않을까 싶어요. 후후! 그렇지, nice. 딱 걸쳐주고 돌리고, 그렇지.
There's no feeling more intense than starting over the day before it was due, as I have.
하! 오케이, nice. 좋아요. 그렇지, 돌리고 올라가지야.
A mysterious Czech designer who was known at the time as the father of B games.
그렇지, 찍고 찍고, 그렇지. 어, 벌써 여기까지 왔어.
And B games are rough assembly
그렇지, 파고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당겨주면서 들어가면 끝. 오케이, clear. 어, 너무 잘하는데? 돌리고, 그렇지, 좋아요. 여기서 바로 슈퍼 점프 딱 찍고, 그렇지. 아, 잠깐만, 타임. 아, 타, 찍, 야.
in the real name, and that makes the game unique.
<laughs> 자, 타임요.
But I'm not sure Jazzuo intended to make the frustration is I'd have an idea for a new building.
오케이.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그렇지. 이쪽으로 빼줘가지고 짧게 만든 다음에 안 닿게 돌려주면서, 자, 이 각도 중요합니다.
It turned out to be unreasonably hard.
각도 지금 딱 좋아요. 여기서 탁 쳐주고 딱!
But I couldn't bring myself to it. Already felt like my inability to get past the new obstacle was my fault as a player rather than as imaginary mountains build themselves on our
딱! 잠깐 타임! <laughs> 여기서 한번 쉬어주고 밑으로 살짝 내려주면서 돌려버리기! 아, 잠깐만요, 타임! 아우, 야, 오, 잠깐만요.
It's our repeated attempts to reach the summit that turns
어, 자꾸 졸로 갈라 그래? 뭐야? 저기 좀 미끄럽네, 저 빨간색이. 가생이 딱! 아니! <laughs>
Oh, you just lost a lot.
아, 아직 괜찮아.
That's a deep real.
어, 아직 초반이야. 너무 잘하면 또 재미가 없어요. 그쵸? 자, 빠르게 가겠습니다. 실력으로 그냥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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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냥 가버리, 잠깐만요. 그냥 가버리기. 샤, 차, 차, 펴하하. <laughs> 점프, 찍기. 그쵸, 이거죠. 다시 왔죠? 개 잘하죠? 그 살짝 올라와가지고, 어, 이거지. 망치 짧게 잡아주면서 돌리고, 아니, 멍청한 자식아. 밀어버리기. 어, 어, 뭐 여기 어디세요? <laughs> 아니, 저기까지 가는 건 에바 아니야? 그냥 이대로 점프. 그렇지, 이거지. 왔다. Come on. 오케이, 이거 개 잘하죠, 저? 미쳤죠? 여기 찝어주고, 그치.
When you're building with ideas, and that can be like working with quickset cement.
자, 여기다 살짝 세워주면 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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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나쁘지 않아.
You mold your ideas into a certain shape, and in the process of playing with them until they're immediately And at that point, you can't change it.
저, 저기 조명에다 걸면 되겠죠? 딱 쳐주고, 아꼈다! 아, 잠깐만요. 아, 잠깐만. 안 돼!
Not without breaking it into pieces and starting.
<laughs> 아이씨. 여기다 안착해주고, 여기 조명에다, 아, 짧아! 좀 더 뻗어봐! 야, 팔에 구부리고 있잖아. 팔에 이렇게 쭉 피라고, 멍청아. <laughs> 밑으로 밀고, 위로 당겨서 짧게 잡은 다음에 바로 오른쪽에 딱 거는 거야. 이론상으로는 그래. 간다. 밀고 당겨, 걸고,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짜, 짜, 어, 어떻게 됐는데 가만히 있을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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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왔어. 어, 왔어. 어떻게, 어떻게 하지, 이제? 어떻게 하죠, 여러분들? 어, 됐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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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치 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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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laughs> 어, 됐어, 됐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어, 잠깐만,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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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아, 제발. 아, 제발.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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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만, 살짝만, 임마. 아, 아, 너무 많이 갔어. 아, 살짝만 뒤로 가주세요. 아, 어, 이대로 점프해가지고 저기 오른쪽 찍으면 됩니다. 실수하면 안 돼. 실수만 안 하면 돼.
가자! 그렇지! 아, 너무 잘하고.
For years now, people have been predicting that games would soon come out of fabric technology, those moments puzzled
<laughs> 아, 개 잘하고. 그냥 막 가, 모르겠다. 어, 왔다. 여기까지 왔다. 땡겨, 땡겨. 그렇지.
be philosophy.
어! 어! <laughs> 어, 어, 떨어지는 줄 알았네. 아니, 손에 땀 오지게 나네. 어우. 어, 이렇게. 일단 걸쳤어. 반동 이용해서 저기로 날려야 되나? 어, 존내 무서워. <laughs> 아, 이거다. 아, 이거, 이거 맞아. 이거 이렇게 가는 거였어. 맞아. 갑니다, 여러분들. 자, 알았어요. 하! 그렇지. 떨어지면, 떨어지면 태초다. 하!
Maybe this is what digital culture is.
그렇지. <laughs> 다 왔어, 다 왔어.
A monstrous mountain of trash, the ash heap of creativity's everything we ever thought of, grand, infinite, and unspoiled.
침착해. 침착해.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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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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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떨어뜨려. 그렇지. 왔다. <laughs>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여기서 점프해서 저기 찍어야 돼. 오케이. 어, 어. <laughs> 자, 밑으로 내려주고. 아니, 일직선으로 내려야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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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킵.
안전하게 건너요.
건너! <laughs> 됐다. 어, 어. 어, 노래 버프도 좋고.
Until some newer thing beckons.
어, 저기 위에까지 가야 돼? 미쳤다. 어, 잠깐. 아, 막 하지마, 막 하지마, 막 멈춰. 저기 다 안전한. 우와, 뭐야, 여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견뭉입니다. 자, 오늘 할 게임은 항아리 게임이고요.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자, 이렇게 예예예예 맨. <laughs> 자, 여기는 세밀하게 가야 됩니다. 아! 여기 어디야? 아! <laughs> 바로 저기 위로 올라갈게요. 점프해가지고. 점프한데 돌려가지고 이렇게 올라가면은 안전띠. 자, 안심했죠, 여러분들? 저기 약간 수레같이 생기는 있죠? 가운데 핑크 수레로 가야 될 듯. 간다, 여러분들. 갑니다. 가자! 아, 어디가? 어. <laughs> 왜 이쪽으로 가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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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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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어, 어, 어. <laughs> 다시 왔어, 다시 왔어. 밀어버리기. 그렇죠, 이거죠. 다시 왔습니다. 절대 안 떨어져. 바퀴벌레 같은 존재가 되겠어. 그냥 막 꺼버리기! 아, 가지마, 가지마!
To live is to suffer.
오늘 할 게임은 바로바로 getting over it. 항아리 게임, 유명한 항아리 게임인데요. 자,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후! 저희 게임 개잘해요.
Life is a mosaic of pleasure and pain.
아, 말도 안 돼. 이게 꿈이 꿈 아님?
Peace is the interlude.
<laughs> 드디어 여기까지 왔다. 다시. 아, 다시 여기까지 왔다. 와씨, 개 힘들었다. 와. 밀어주면서 그치 넘어가고. 여기가 문제란 말이죠. 여기가 아직 여기는 깨지 못했어요 제가. 일단 저 수레를 목표로.
그치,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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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그렇지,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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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여러분들 왔습니다, 왔습니다. 자, 이제 오른쪽 상자로 넘어가는 거예요. 바로 간다! 그렇지.
In this context, it's tempting to make friendly content.
어, 멈춰, 멈춰, 타임. 자, 여기는 이제 저기 오른쪽 어떻게 가냐, 저거.
Why make something demanding in the land of
좀 빡센 곳인데, 여기? 어, 어, 오, 갓. 아, 저기 있다, 아래 있다, 아래. 아, 저기로 떨어져야 되네. 가능해, 저기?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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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봐. 아, 멈춰, 멈춰, 멈춰주세요. 제발 부탁입니다. <laughs> 어, 왔다, 왔다. 디테일, 디테일 보여줘, 디테일 보여줘. 어, 지금, 야, 야, 포즈 취하는데? 하늘 바라보는 표정 보였어, 아까. 거의 예술 작품이었어. 야, 계단 왔다. 계단 스테이지 왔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까? <laughs> 어, 오늘 여기까지 할까? <laughs> 어, 손에 땀나. 아, 여기서 쫄깃쫄깃하게 끝낼까? 여러분들 괜히 저기 도전했다가 태초 가면 어떡해. 떨어져야 유튜브각이라고? 아니, 여기 진짜 빡센 구간이야. 내가 하는데 여기 진짜. 아, 진짜 내가 안 간다 했지?
Of all sad works by your pen, the saddest it is.
아, <laughs> 진짜 어이.
It might,
아, 내가 안 간다 했잖아. 아, 그냥 저기서 끝낼 거야. 안 갈 거야 더 이상. 킵. 오, 어, 아! 오씨. Wow. Jesus man.
if you try to please audiences, uncritically accepting their tastes, it can only
꺼져, 씨. <laughs>